네, 안녕하세요. 너굴곰입니다. 네, 오늘 시세 기준으로 해가지고 제가 빗썸에서 계속 매일매일 만원씩 사는 거 지금 가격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총 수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수익 보고 있고요. 원화로 따지면은 오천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십일만 원을 매수해서 오천 원 정도 수익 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가격 기준을 딱 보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계속 횡보하고 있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죠. 지난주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찍었던 영상에서도 이 점 오 퍼센트였어요. 네, 그대로거든요. 네, 그런 상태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자, 오늘도 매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부터 매수하겠습니다. 시장가. 저도 이 결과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도 이 과연 네, 얼마가 될 것인가, 이게 어떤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리플까지 구매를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최초에 삼십만 원을 좀 입금을 했었는데, 예, 벌써 예, 한 칠만 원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볼까요? 네, 그래서 오늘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 오늘 매수했는데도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네, 수익을 보고 있네요. 한 이십사만 원을 사가지고 네, 오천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아마 나중 가면은 그래도 한 열 배는 가지 않을까요? <laughs> 좀 그런 바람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뉴스로 들어갈 거고요. 뉴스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시간 되시는 분은 그 광고, 광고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만 봐주시면은 제 채널을 운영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자, 비트코인 채굴위원회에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오십육 퍼센트가 재생에너지를 이용하고 있다라고 해요. 자, 이 재생에너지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풍력, 조력, 뭐 지열로 이런 이 지열 뭐 이런 에너지, 그다음 태양광 발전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오십육 퍼센트가 이 에너지를 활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오십육 퍼센트, 그럼 나머지 사십사 퍼센트 때문에 환경에 굉장한 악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뭐 탄소 에너지를 쓸모로 해가지고 사십사 퍼센트는 뭐 우리 생활에 뭐 안 좋은 뭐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떤 탄소 에너지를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하나 뉴스를 가지고 왔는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전체 비트코인의 칠십삼 퍼센트가 신재생 에너지를 에너지원으로 해서 채굴됐다라고 하죠. 칠십삼 퍼센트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양이, 비중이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죠. 야, 신재생 에너지는 에너지 아니냐? 시-, 그러면은 여기 비트코인 채굴할 때 안 썼으면 이 신재생 에너지를 더 좋은 곳에, 더 의미 있는 곳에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데 쓰는 이 신재생 에너지는 유휴 전력입니다. 유휴 전력. 그 유휴 전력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제 우리가 풍력 발전을 하고 태양광 발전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신재생 에너지는 계속해서 발전기를 돌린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 전기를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 우리가 밤 시간에는, 밤 시간에는 그 전기를 사용하는 사용량이 줄어들잖아요. 가정에서도 그렇고 어떤 상가나 어떤 공업시설이나 이런 데서 전기를 사용하는 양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풍력 발전기를 보면 풍력 발전기는 뭐 밤에는 안 돌아갑니까? 밤에도 돌아가죠. 밤에 돌아갑니다. 그래서 항상 유휴 전력이 생깁니다. 그런 신재생 에너지는. 그렇게 되면 그 유휴 전력을, 야, 그럼 유휴 전력 그 남는 거 그 배터리에다 저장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남는 전력을 그걸 이제 전, 그 배터리에다 저장하는 그 이에스에스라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저장하는 데 비용이 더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배터리 수명이라든지 유지 보수, 유지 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그 배터리도 환경 오염을 시키는 하나의 요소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따지면은 오히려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것이 더 환경에 좋다, 친환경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어쨌든 비, 비트코인을 좀 하락을 시켜야 되겠고, 그래야 자기네들은 싼 가격에 사니까 하락은 시켜야 되겠고, 네. 근데 어떤 적당한 변명거리, 이유, 이유라도 대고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서 이런 뉴스를 터트리면서 어떤 탄소에너지, 탄소 배출 규제해야 된다, 뭐, 뭐 환경에 좋지 않다 막 하면서 가격 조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런 뉴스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자, 글래스노드 데이터에서 고래가 보유한 비트코인의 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낙관적 신호라고 해서 보면 얼마나 증가했냐면 사백이십일 점 육만 비트코인이 됐다라고 해요. 원래는 얼마였는지 볼까요? 오월 이후에 이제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원래는 얼마였냐면은 자, 올 이월 팔일, 그러니까 이월 달이죠. 이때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대요. 사백오십사만 이천 비트코인이 이제 고래 지갑에 들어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면은 쉽게 눈에 들어오는데 이 주황색 차트를 보시면 여기가 지금 빨간 점, 여기가 이제 빨간 점 근처가 얼마 언, 언제냐 하면 이월입니다. 이월 최고치를 갱신했을 때, 예, 여기가 사백오십사만 이천 비트코인 정도고요. 오월 초, 오월 초에는 팔 퍼센트 하락해서 사백십칠만 비트코인이 됐다. 그러니까 오월 초라고 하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그렇죠? 오월 초. 여기 때 사백십칠만 비트코인까지 빠졌다. 여기 최저점. 그리고 현재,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얼마다? 위에 얘기했던 이 사백이십일 점 육만 비트코인이다. 여기, 여기 지금 뭐 상승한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차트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고래의 보유량이 떨어졌죠. 하락했죠. 하락하면서 가격이 어느 정도 받쳐주다가 매도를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예, 고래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해서 이렇게 가격이 하락이 발생하죠. 가격 하락이 발생합니다. 그러다가 다시 요 고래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보유량이 다시 가격대하고 인접한 차트가 나왔을 때, 두 개가 점점 가까워졌을 때 다시 상승 패턴을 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고래의 보유량이 증가세에 있다. 이제 가격 상승대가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뉴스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게 전달을 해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많은 분들이 홀딩하고 있는 리플 대상자로 해가지고 airdrop을 하려고 하는 플레어 네트워크, 우리 플레어 토큰이라고 하죠. 이거에 대해서 뭐 에어드랍 계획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 예전부터 나왔던 뉴스인데 다 나와 있는 계획이었는데 그냥 뭐 떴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리플 보유자에 대해서 플레어 네트워크의 그 플레어 토큰을 에어드랍 하겠다라고 해서 스냅샷을 찍었어요. 십이월 달에 스냅샷을 찍었죠. 그래서 저도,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엑스알피 툴킷이라고 해가지고 그쪽에다 옮겨서 에어드랍 스냅샷을 찍었는데요. 도대체 이게 언제 나오느냐, 왜 airdrop이 안 뜨고 계속 지연되고 있느냐, 뭐 그런 뭐 생각도 많이 있었고 말도 많았죠. 그랬는데 지금 뭐 이렇게 확정이 됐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날짜가 확정된 게 아니라 어떻게 지급할지에 대한 지급 방식에 대한 것이 확정이 됐어요. 그게 뭐냐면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면 자격이 있는 각 소유자가 청구한, 청구 가능한 스파크 토큰의 십오 퍼센트를 수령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을 코인이, 받을 플레어 토큰이 백 개라고 하면, 받아야 되는 게 백 개라고 하면 열다섯 개를 즉시 수령할 수 있고 나머지 팔십오 개를 이십오에서 삼십사 개월 동안 월 평균 삼 퍼센트씩 나누어서 준다라고 합니다. 네. 왜 이렇게 길게 주냐, 그죠? 다시 하락장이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길게 주는 이유는 가격 하락을 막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합니다. 과도한 판매 압력을 줄이기 위해서. 뭐 어떻게 보면 현명한 네, 에어드랍 방식이 되겠죠. 근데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우리 점점 airdrop이라는 이 개념 자체를 각국 정부에서 규제를 하고 있어요. 무상으로 이렇게 코인을 계속 주는 그런 것들을 지금 각국 정부에서 규제하고 막고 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를 이 년 이상 끌고 간다? 과연 이때까지 이 코인을 지급을 할 수 있을까요, 얘네들이? 좀 그런 게 좀 의문이 듭니다. 의문이 드는데 어쨌든 뭐 가격 방어 측면에서는 괜찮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코인을 홀딩할 거냐 아니면은 받으면 나는 바로 매도할 거냐를 이제 고민을 하시게 되겠죠. 그런데 이 코인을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지갑한테 앞으로 계속해서 에어드랍 이벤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뭐 지금 당장 발표된 것만 해도 다오 플레어라고 해서 이제 airdrop을 해준다라고 하고요. 계속해서 뭐, 네, 있다라고 해요. airdrop이 앞으로. 그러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홀딩을 하셔가지고 추가 airdrop을 받으실 분들은 플레어 토큰 뭐 홀딩 하시고, 아니면은 나는 당장 이건 잡코인이니까 난 그냥 매도할래 라고 하신 분들은 이제 매도하셔가지고 이제 더 좋은 코인을 사시든지 아니면 뭐 그렇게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플레어 토큰 소식 전해드렸고 아마 한 칠월 달쯤? 칠월 달쯤부터 airdrop을 시작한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소식이 있고요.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런던 하드포크. 이더리움 이번에 하드포크가 계획되어 있죠. 어떤 하드포크냐? 그럼 도대체 하드포크에 어떤 내용이 이게 반영이 됐느냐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이용자 측이 설정했던 가스비, 가스비라는 건 이제 코인을 우리가 다른 지갑으로 전송을 할 때 드는 수수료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더가 다른 뭐 리플이나 트론이나 이런 코인들에 비해서 이 전송 수수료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이더리움의 약점이다라고 해가지고 여러 군데에서 공격을 되게 많이 받았었죠. 그런데 그 가스비를 절감할 수 있는 하드포크, 그러니까 업그레이드죠. 업그레이드를 진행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되고 나면 이더리움 가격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이 일정에 대한 것들은 일정 발표나 이제 하드포크가 담고 있는 어떤 내용들을 칠월 구일날, 현지 시간이 칠월 구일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칠월 십일 정도가 됐습니다. 그때 발표한다라고 하고 아마도 팔월 사일에 아마 구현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마 이더리움 가격이 어느 정도 요동칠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하드포크나 뭐 에어드랍 같은 것들이 발표가 되면 보통 가격적인 측면에서 유동성이 좀, 유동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전달드릴 뉴스 다 말씀을 드렸고, 어, 간단하게 시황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좀 하락하고 있었네요. 뭐 삼천구백만 원대, 삼천구백삼십만 원이네요. 삼천구백삼십만 원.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마지막 방송할 때 삼천구백이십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십만 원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지겹게 횡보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좀 대목이죠. 그래서 사실 시황 자체도 말씀드리기가 좀 민망한 좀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사십육 점 일팔 퍼센트로 어, 지난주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가격은 삼만 삼천육백 불 정도에 머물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있고, 자, 김치 프리미엄은 삼 점 오 퍼센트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돼 있고, 어, 비트코인 선물 롱 포지션 육십팔 퍼센트, 숏 포지션 삼십일 퍼센트 비중으로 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시황도 전부 다 읽어드렸고요. 뉴스는 좋은 뉴스 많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저처럼 이렇게, 어, 주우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좀 차분하게 차분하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